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요곳의 그래프와 평행하고, 평행하다니까 기울기만 똑같으면 되겠죠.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요. 자, a는 뭐가 돼야 돼요? 일 번 푸는 겁니다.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요 그래프는 얘와 평행하고 요걸 지난다. 여기를 얘 그래프니까 여기다 대입해야 됩니다. 이 그래프는 얘와 평행하고 요 점을 지난다. 얘가 주어니까 대입하면 b는 이에이 플러스 오죠. 근데 아까 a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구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다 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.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음, a와 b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자, 이 번 일차함수 요곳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하는 거니까 뒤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붙였죠. 평행하면 일차함수 얘와 일치한대요. 일치한다고 했으니까 요 기울기 a 값하고 삼이 똑같아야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하고 요게 똑같아야 되죠. 마이너스 일하고 b 빼기 삼이 똑같아야 되겠다. 자, b는 넘어가니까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ab 더해주니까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 일 번 답은 마이너스 사, 이 번 답은 오가 되겠어요.